자, 지금부터 어, 설계 프로그램으로 삼 차원 도면 만들기 교과서 백삼십팔 쪽 어, 설계 프로그램으로 삼 차원 도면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어떤 도면이 있냐면 어, 이러한 도면이 있습니다. 이러한 도면. 자, 이러한 정투상 도면이 있는데 왼쪽 아래에 있는 요것이 뭐다? 어, 어떤 물체의 뭐 정면도. 자, 오른쪽 아래에 있는 요거는 무슨 그림이다? 어떤 물체의 뭐 우측면도. 자, 왼쪽 위에 있는 요 그림은 뭐다? 어, 이 물체의 뭐 어, 평면도, 위에서 내려다본 평면도입니다. 그래서 요 정투상 도면을 살펴보면 이 물체가 어떤 모양이다? 왼쪽 요편은 뭐다? 왼쪽 요편은 어, 미끄럼틀, 슬라이딩 모양이고, 요쪽 요편은 뭐, 뭐다? 여기는 이렇게, 요렇게 네모나게 속 들어가져 있는 모양이다. 정투상 도면에서는 다 실선으로 다 표시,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 보니까 무슨 선으로 표현되어 있습니까? 여긴 점선으로 되어 있죠. 점선은 뭘 나타낸다? 내가 현재 보는 면에서 보이지 않는 부분. 여기서 이쪽에서 이쪽 부분을 봤는데 반대편이 미끄럼틀이니까 보이지 않아서 뭐로 표현해줬다? 점선으로 표현해줬다. 자, 요 도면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요 도면을 바탕으로 해서 팅커캐드로 어, 요 물체의 입체 도형을 한번 삼 차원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는데 팅커캐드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슨 브라우저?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들어간다. 자, 크롬 브라우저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크롬을 눌러서 실행하고 이렇게 하면 구글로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여기 주소창에 뭘 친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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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팅커캐드 점 닷컴을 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팅커캐드 사이트에 들어옵니다. 그러면 다음에 오른쪽 위에 있는 로그인을 누른다. 자, 로그인 누르고 나면 여러분 지금 다 가입이 되어 있죠. 어, 여러분이 가입되어 있는 이메일로 가입한 사람은 이메일로 치시고 구글로 가입한 사람은 구글로 치, 어, 어, 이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구글로 했으니까 구글 누를게요. 구글로 로그인하면 이제 두두둑 좀 늦습니다. 나의 팅커캐드 안으로 쏙 들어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내가 지금까지 디자인했던 것들 쭉 있고, 자, 새로운 디자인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여기 새 디자인 작성해, 작성했습니다. 요 아이콘을 클릭, 클릭하면 팅커캐드, 새로운 작업을 할 수 있는 팅커캐드 화면이 보입니다. 자, 교과서에 나타나 있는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백삼십팔 쪽입니다. 자, 백삼십팔 쪽에 보면 먼저 일. 작업 평면에 상자 모양을 옮겨서 크기를 육십 곱하기 사십 곱하기 사십으로 변경한 후 쐐기 모양을 작업 평면으로 옮겨 크기를 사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사십으로 변경한다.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상자를 작업 평면으로 옮깁니다. 어, 상자를 쭉 클릭해서 드래그 해가지고 작업 평면 가운데다가 갖다 둡니다. 상자가 왔죠? 자, 그 다음에 뭘 해야 된다? 여기 네모, 하얀색, 흰색 네모를 클릭하고 상자의 크기를 바꾸기 위해서는 요 이 점이나 흰 점 아무 점 하시면 됩니다. 자, 흰 점 클릭하고 키, 그, 키보드의 탭키를 누르면 요 상자 크기를 바꿀 수 있게, 예, 바뀝니다. 자, 여기가 얼마? 여기 세로 길이가 어, 사십 하고 가로 길이가 얼마? 육십 하고 바뀌면 엔터를 치고 작업 평면에다 클릭을 한번 하면 이렇게 없어집니다. 자, 없어지고, 자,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작업 내가 보는 방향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 내가 지금 현재 볼 수 있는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상자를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위에 있는 이 점 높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위에 있는 흰색 네모 점을 클릭하고 키보드 탭키를 누르고 높이를 얼마로 바꾼다? 사십으로 바꾼다. 사십으로 바꾸고 엔터 치고 키보드 어, 마우스를 작업 평면에 한번 클릭하면 크기가 어떻게 된다? 가로 길이가 육십, 세로 길이가 사십, 높이가 사십인 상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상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오케이. 자, 됐고, 자, 이 상자를 약, 어, 상자를 클릭해서 왼쪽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서 클릭한 상태로 옆으로 쭉 옮기면 상자가 옆으로 어, 옮겨지죠. 어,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놓고 상자를 떼고 작업 평면을 클릭하면 상자가 이런, 이런 식으로 옮겨집니다. 자, 다음은 쐐기, 쐐기 모양을 가져오 볼게요. 쐐기. 기본 쉐입에 와서 보자. 여기 쐐기가 있죠. 쐐기. 쐐기를 클릭해서 작업 평면에다가 갖다 둡니다. 작업 평면에다가 갖다 둡니다. 갖다 두고, 자, 크기를 한번 요, 한번 바꿔 볼게요. 크기는 여기 세로가 얼마? 사십이 되겠고, 어, 가로가 얼마? 이십이 됩니다. 되고, 요 높이, 높이는 얼마? 사십이 되죠. 사십. 이런 식으로 하면 세기가 여기 가로가 사십, 세로가 이십, 높이가 사십인 세기가 나타납니다. 나타나는데, 자, 나타나는데 요 세기를 이용해서, 세기를 이용해서 여기 세기를 solid가 아닌 구멍으로 바꿀게요. 어, 성질을 구멍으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여기 투명하게 바뀌었죠. 자, 투명 바꾸고, 어, 쉐입의 구멍을 누르고 바꾸고 난 다음에 작업 평면을 클릭하면 여기에 세기가 지금 구멍으로 바뀌었습니다. 투명하게 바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단계, 어, 두 번째 교과서에 보시면 쐐기 모양을 오른쪽 위쪽에 있는 반지를 이용하여 상하 대칭 모양인 모양, 모양으로 바꾸고 모형의 특성을 구멍으로 바꾼다. 그리고 정렬을 이용하여 그림과 같이 정렬한다. 지금 우선 선생님은 여기 지금 이 성질을 지금 구멍으로 바꿨죠. 그럼 그 다음에 요걸 어, 정렬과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요거 모양을 어떻게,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 대, 대칭이 있으면 대칭, 대칭을 누르고, 자, 여기 어, 대칭 누르고 화살표들이 나타나는데, 화살표 요거 위에서 아래로 표시되어 있는 요걸 누르면 요게 대칭 모양 바뀝니다. 자, 바뀌고 난 다음에 작업 평면을 클릭하면 모양이 아까, 어, 아까 모양과 반대로 지금 되었죠. 어, 반대로 되었고, 자, 요걸 이 두 모양을 전체 선택, 전체 선택, 전체 선택하고 난 다음에 이번 정렬을 합니다. 정렬, 정렬은 어떤 아이콘이냐면 오른쪽 위에 보면 요거 네모 두 개가 있는 요게 정렬입니다. 정렬, 정렬을 누르고, 자, 어떻게, 자, 이렇게 이 버튼 왼쪽에 있는 점 버튼을 누르니까 이 선에 지금 요 모양하고 요 모양이 지금 이 선으로 지금 나란히 정렬이 됩니다. 되고 요걸 한번 눌러볼게요. 요걸 누르면 이, 자, 이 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쐐기 모양과 상자 모양이 정렬이 되었습니다. 정렬이 되었죠. 자, 그러면 다시 정렬을 없애주기 위해서 작업 평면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클릭하면 정렬 그 작업 그 작업 그 형태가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지금 쐐기 모양과 지금 상자 모양이 합쳐졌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쐐기가 구멍이죠. 요걸 다시 전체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한다? 그룹화를 시켜주면 요 상자에서 이 쐐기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빠, 어, 없, 어떻게 될까요? 없어질 겁니다. 한번 보세요. 그룹화. 자, 없어졌죠. 없어. 여기 보니까 미끄럼틀이 하나 생겼어. 미끄럼틀이. 미끄럼틀이 생겼고, 자, 이제, 어, 보면, 이제 뭘 해야 됩니까? 이제, 오른쪽 아래 부분에 이제 여기 네모 모양으로 직, 그 직각 기둥 모양을 없애주, 없애주면 되겠죠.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기본 쉐입에 오셔가지고, 오셔서 상자, 상자 보면 여기 구멍이 상자가 있죠. 구멍이 상자를 이런 식으로 끌고 옵니다. 끌고 와서 크기를 이십 곱하기 이십, 높이를 얼마? 높이를, 자, 높이를 사십으로 바꿔줍니다. 사십. 사십으로 바꿔주고, 바뀌면 작업 평면을 클릭하면 이렇게, 어, 직각 기둥, 직각 기둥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생기면 이걸 어떻게 또 하면 됩니까? 이걸 이 두 모양을 전체 드래그로 전체 선택을 하고 정렬을 합니다. 정렬, 정렬, 정렬 눌러서, 자, 요 선에 정렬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선에 정렬하기 위해서 이 점을 딱 누르면 어, 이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 직각 기둥과 요 도형이 지금 합쳐집니다. 자, 정렬이 되고 난 다음에 작업 평면을 클릭하면 정렬 작업했던 게 싹 없어지고, 요걸 다시 드래그로 선택해서 어떻게 하면 된다? 그룹화를 시키면 딱 이 부분이 어떻게 된다? 파진다. 그리고 작업 평면을 클릭하면 내가 원하는 모양이 완성이 된다. 자, 정면도를 한번 봅시다. 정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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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면도, 측면도. 자, 평면도. 맞나요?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자, 자, 평면도 보면, 우측면도 보면, 여기서 보면 선이 두 개가 보이는데 지금 반대편 미끄럼틀 안 보이죠? 내가 지금 현재 보는 면에서 보이지 않는 선을 어떻게 해줘라? 점선으로 나타내줘. 점선. 점선 나타내줘라. 위에서 보면 요 모양, 앞에서 보면 정면에서 보면 요 모양, 우측면도는 요 모양인데 점선은 지금 현재 안 보이고, 위에서 보면 평면은 요 모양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걸 이제 내가 쓰리디 프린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서 내보내기, 오른쪽에 보면 내보내기가 있죠. 내보내기를 누르고 어, 여기서 어떤 파일로 한다? 시험 문제 어떤 파일? 에스티엘 파일. 쓰리디 프린터 표준 파일은 뭐다? 에스티엘이다. 어, 에스티엘 시험 문제 요거 나옵니다. 오비제이도 되지만 어, 에스티엘 파일 요거랍니다. 딱 누르고 하면 에스티엘 파일이 어떻게 된다? 저장이 된다. 자, 저장. 요 파일을 이용해서 이제 G코드 변환 프로그램으로 변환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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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디 프린터를 하면 되겠다. 알겠죠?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어, 교과서에 보시면 뭐가 있냐? 어, 백삼십구 쪽에 보면 도전하기 다음에 정투상 도면을 쓰리디 모델링 해보자가 있죠. 요거 여러분이 한번 해봅니다. 요거 숙제입니다. 숙제 여러분 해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어. 자, 그러면 어, 이런 식으로 입체도형 모델링 하는 것까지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끝.